자, 우리 십 주차 이 교시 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먼저 어, 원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조금 이해를 좀 해줘야 됩니다. 자, 보조 부분에서 발생하는 원가를 바로 제품에다가 배부하는 게 아니라 제조 부분을 넘겼다가 이 제조 부분에서 발생된 원가를 다 합쳐가지고 그리고 나서 제품 원가로 처리를 해줘야 되는 플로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보조 부분의 원가를 제조 부분에 배부를 한다라고 했을 때 한 세 가지 방법이 있죠. 자, 그 중에서 지금 하나의, 하나의 방법인 상호 배분법에 의해서 배부를 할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를 잘 읽어야 되겠죠. 제조 부분은 절단 부분하고 조립 부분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자, 지금 어디에다가 하라고요? 절단 부분에 배부될 보조 부분의 원가는 얼마인가 라고 묻고 있죠. 자, 이런 걸로 문제를 틀리면 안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우리 한번 그 뭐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표를 하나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식당 부분을 우리가 A라고 부를게요. A라고. 상호 배분법은 보조 부분 상호 간에도 그 완전히 그 뭐냐 서로 간에 어떤 그 뭐냐 식당도 전기를 쓸 거고 전력 부분에 있는 사람도 밥을 먹었기 때문에 보조 부분에서 발생하는 그 원가도 어 우리가 완전히 어 해줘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공식을 잘 세워야 됩니다. 전력 부분을 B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절단 부분, 절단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 거고요. 자, 식당 부분을 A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 식당 부분이 배부될 총원가는 A라고 가정을 하고, 식당 부분이 전력 부분에 이렇게 어 뭐자 원가를 사용을 하죠. 그게 영 점 이 에이만큼, A만큼 우리가 전력 부분에다가 공급을 해주고요. 그리고 절단 부분에서는 영 점 삼 에이만큼 우리가 식당 그 절단 부분에서 그 영 점 삼 에이만큼 뭐 쓴다는 거죠. 그리고 조립 부분에서는 어 사람들이 더 많나 보네요. 영 점 오 에이만큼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오 다 합치면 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요 A는 영 점 이 에이, 영 점 삼 에이, 영 점 오 에이가 되는 거고요. 자, 전력 부분 B가, B가 배부될 총원가는 B라고 가정을 합니다. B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식당 부분에는 얼마만큼요? 영 점 일 비만큼 제공을 하겠고, 절단 부분에는 영 점 육 비만큼 제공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조립 부분에서는 영 점 삼 비만큼, 비만큼 제공을 하겠죠. 자, 그럼 우리 식을 하나 정리를 할 거예요. 어떤 거냐 하면, 자, 식당 부분 A에서, A에서 배부될 총원가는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 영 점 일 비에서 사십만 원을 더한 게 되겠지요. 자기가 받은 것까지 배부를 해줘야 되는가, 배부를 해야 되니까요. 자, 전력 부분은요. 자, B는 영 점 이 에이만큼 받고요. 그리고 자기한테 발생된 것이 있겠지요. 구십만 원. 자, 미지수도 두 개고 식도 두 개이기 때문에 우리 이 차 방정식을 풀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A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A는 영 점 일 곱하기 이제 요 B가 들어가야 되겠지요. 영 점 이 에이 더하기 구십만 원 더하기 사십만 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A는 영 점 영이 에이 더하기 구만 원 더하기 사십만 원. 자, 그럼 A를 왼쪽으로 보내고 나면 영 점 구팔 에이는 사십구만 원이 되겠네요. 결론적으로 A는 사십구만 원 나누기 영 점 구팔 하게 되면 A는 오십만 원이 되겠네요. 배부될, 배부될 원가는 오십만 원입니다. 식당 부분에서는요. 자, B는요. 영 점 이 곱하기 A가 오십만 원이라는 걸 알았고요. 더하기 구십만 원이네요. 그러면 결국 배, 전력 부분 B에서 배부될 총원가는 어, 십만 원, 영 점 이 곱하기 오십만 원이면 십만 원이죠. 그럼 백만 원이 되겠네요. 자, 이 백만 원을 우리 절단 부분에다가 어, 배부를 할 거예요. 자, 어떻게 배부가 되느냐? 이렇게 되겠죠. 영 점 삼 에이 더하기 영 점 육 비가 되겠네요. 그럼 영 점 삼 곱하기 오십만 원 더하기 어, 영 점 육 곱하기 백만 원.
자, 요 합계 내면, 어, 십오만 원에다가 육십만 원, 십오만 원에다가 육십만 원이니까 칠십오만 원이 되겠네요. 자, 칠십오만 원. 아, 여기 답이 있네요. 자, 그래서 팔 번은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상호배분법은 이 공식을 잘 설정할 수가 있어야 돼요. 자, 배부되는 방향은 요렇게 되는 거예요. 배부되는 방향은 요렇게. 하지만 공식을 세울 때는 세로로 내려와야 됩니다. 배부될 총원가, 배부될 총원가, 서로 막 주고받은 그 공급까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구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구 번. 개별원가 계산은 단일 종류의 제품을 연속적으로, 이미 틀렸습니다. 그죠? 자, 연속적이라면 여기는 종합원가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일 번이 완전히 틀렸어요. 네. 개별원가는 뭐 우리 주문, 주문자 생산 방식이라든가 뭐 배, 뭐 이런 것들 있죠. 우리가 어, 제품 하나하나 하나의 원가를 이렇게 어, 정확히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개별원가 계산 방법이잖아요. 자, 연속적으로 하는 거는 우리 종합원가다. 그죠? 틀렸어요. 자, 종합원가 계산은 각 제조 공정별로 작성되는 제조 원가 보고서가 원가 계산의 기초가 된다. 이거 맞는 말인데요. 이런 말들을 모르는 친구들은 지금 종합 그 뭐냐 우리 원가 회계 어, 이론적인 부분을 조금 탄탄히 해야 됩니다. 자, 삼 번 정상원가 계산에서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는 실제 원가로 계산하고, 그렇지요. 제조 간접비는 사전에 결정된 예정 배부를 이용해서 배부합니다. 어, 맞아요. 그리고 나서 기말에 실제 원가랑 비교를 해가지고 배부 차이를 조정하는 구조로 되어 있지요. 자, 사 번 표준원가 계산은 미리 표준으로 설정된 원가 자료를 사용하여 원가를 계산하는 방법으로 신속한 원가 정보의 제공이 가능하다. 그렇지요. 기초에 이미, 이미 어, 표준으로 설정된 자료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그거 뭐지 우리 의사결정자들이 이용하기, 이용하기 때문에 적시성 있게 원가 정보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게 표준 원가의 어, 좋은 점이죠. 어, 전산세무 일 급 같은 경우에는 이런 표준원가 계산까지 어, 우리가 또 풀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말 나온 김에 표준원가 어, 계산 문제가 벌써 나와버렸네요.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표준원가는 우리가 사전에 어, 설정된 배부율을 이용을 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배부 차이라는 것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제가 어, 표준원가에 대해서 전부 다 얘기하기는 어, 시간상 아주 많이 제한이 되니까 일단은 문제 위주로 풀고 이제 부족한 부분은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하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변동, 자, 지금 우리가 직접 노무비하고 관련된 거니까, 자, 직접 노무비는 변동비죠. 변동비. 자, 우리가 변동 제조원가 차이 분석을 이제 시작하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어, 실제 원가라는 게 있고, 그리고 변동 예산이라는 게 있어요. 자, 투입량 기준이라는 게 있고, 자, 그리고 또 변동 예산이 있는데 이 친구는 산출량 기준이에요. 이렇게. 자, 실제 원가는 진짜 실제 투입량과 실제 가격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되고요. 자, 변동 예산은요, 실제 투입량에다가 자, 표준 임률을 곱해서 계산을 하고요. 그리고 산출량 기준 변동 예산은 표준 투입량에 표준 임률을 곱해서 계산을 해 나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 원가랑 투입량 기준 변동 예산의 차이를 우리는 임률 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투입량 기준 변동 예산과 산출량 기준 변동 예산 이 차이를 우리는 능률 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임률 차이는 가격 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임률 차이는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하고 에이큐 곱하기 에스피의 차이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계산이 됩니다.
이렇게도 계산이 됩니다. 자, 능률 차이는요. 능률 차이는 실제 내가 얼마만큼 어, 효율적으로 일을 했냐라고 하는 거죠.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실제 투입된 노동량에서 표준 노동 투입량 차이가 바로 능률 차이가 되는 겁니다. 표준 임률은 동일하니까요. 자, 우리 문제에서 실제 직접 노무비는 십오만 칠천 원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박스를 채워 나가 볼게요. 십오만 칠천 원입니다. 즉, 이 십오만 칠천 원은 에이큐 곱하기 에이피를 했을 때 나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임률 차이가, 임률 차이가 어, 육천팔백 원이 유리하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한 가지 단서를 알 수 있어요. 투입량 기준 변동 예산에서 육천팔백 원을, 육천팔백 원이 유리하다는 거는 애초에 계산을 했을 때 십오만 칠천 원 더하기 육천팔백 원 하게 되면 십육만 삼천팔백 원이거든요. 이 십육만 삼천팔백 원으로 예상을 했는데 십오만 칠천 원밖에 원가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육천팔백만 원이 유리한 차이가 발생을 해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 실제 에이큐가 실제 직접 노동시간인데 여기 사천이백 시간에다가 이 에스피를 곱하고 나면 십육만 삼천팔백 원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에스피는 얼마가 되나요? 자, 십육만 삼천팔백 원 나누기 사천이백 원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에스피는 삼십구 원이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원하는 게 직접 노무비 능률 차이는 얼마인가 라는 거예요. 능률 차이는 얼마인가. 자, 그러면 우리 이 변동 예산, 산출량 기준 이 변동 예산을 알아야 되잖아요. 자, 지금 에스피가 삼십구 원이에요. 삼십구 원. 그럼 우리 에스큐만 알면 되겠네요. 에스큐. 그런데 표준 직접 노동시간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산출량 기준 변동 예산은 사천 시간 곱하기 에스피가 삼십구 원이죠. 자, 그러면 십오만 육천 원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산출량 기준으로 변동예산을 우리가 십오만 육천 원 예상을 했는데 우리가 실제 노동력을 투입을 해보니까 십육만 삼천팔백 원이라고 계산되었잖아요. 더 원가가 증가했죠. 지금 불리한 상황이 발생을 한 거예요. 얼마만큼요? 십오만 육천 원에서 십육만 삼천팔백 원을 빼고 나면 칠천팔백 원 불리한 상황이 발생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능률 차이는 얼마인가 라고 했을 때 칠천팔백 원 불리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표준원가에서 이런 차이 분석을 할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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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들을 여러분들이 먼저 공부를 한 다음에 식을 세워놓고 빈칸을 채운다는 기분으로 우리가 표준원가를 공부를 한다면 그리 어렵지 않게 공부를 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큰 시험을 공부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해서는 조금 부족하, 이렇게 해서는 많이 부족해요. 전산세무 일 급에서는 딱 요 정도 수준의 어떤 지식만 있게 되면 문제 푸는 데는 어, 이상 없이 풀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십일 번. 자, 우리 이제 어, 법인세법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되네요. 자, 첫 번째. 자, 접대비와 관련된 내용이네요. 접대비. 자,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자, 접대비란 접대, 교제, 사례 또는 그 밖에 어떠한 명목이든 상관없이 이와 유사한 목적으로 지출하는 비용으로서 업무와 관련 없이 지출한 비용을 말한다. 이게 업무와 관련 없이 이게 틀렸어요. 접대비는 업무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 번이 틀린 거예요. 자, 접대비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 자, 일단은 우리 접대비는 우리가 한도가 있죠. 왜 그러냐 하면 너무 융성, 어, 소비를, 어, 막기 위해서 국가에서 접대비는 어느 정도껏 사용을 제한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도를 또 걸어놓고 있어요. 하지만 업무랑 전혀 또 무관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더 매출을 많이 일으키려고 거래처 직원들을 만나가지고 우리 제품을 잘 써달라고 그렇게 저녁 식사 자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접대비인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업무하고 관련은 있습니다.
자, 이 번. 경조금이 아닌 일반적인 접대비로 지출한 금액이 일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법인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적격증빙을 수취하지 아니한 때에는 당해 금액을 손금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자, 이 말이 맞는 말이에요. 자, 우리 어, 거래처에 어, 대표님이 결혼하시고 또는 자녀분이 결혼하시고 그리고 또는 뭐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이럴 때 우리 매출 거래처이기 때문에 어, 무시하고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결혼할 때는 축하한다고 한번 가보고, 그러면서 축의금을 내고, 그리고 어머니께서 돌아가시게 되면 어, 마음을 심심한 위로를 전달하기 위해서 방문을 하고 조의금을 납부를 하고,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접대비로 처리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적격증빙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세금 계산서 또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또는 현금영수증 또는 계산서 이런 것들이 적격증빙인데, 우리 경조사 같은 경우에는 어, 받은 사람이 세금 계산서를 끊어줄 수 없겠죠. 현금 영수증을 끊어줄 수 없겠죠. 그래서 경조금은 적격증빙을 구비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건당 이십만 원까지는 접대비로 손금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경조금이 아닌 일반적인 접대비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적격증빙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금액 기준이 일만 원까지입니다. 일만 원 밑에는 적격증빙이 없더라도 괜찮은데 일만 원을 초과한다면 반드시 어, 적격증빙이 있어야지 접대비로 손금에 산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삼 번. 자, 주주, 출자자, 임원, 사용인이 부담하여야 할 접대비를 법인이 지출한 것은 접대비로 보지 아니한다. 당연한 논리겠죠. 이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것을 법인이 대신, 법인이 대신 돈을 낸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럼 접대비가 아니고 주주나 출자자나 만약에 법인 계좌에서 돈이 나갔다. 그럼 이런 사람들한테 귀속을 다시 시켜야 되는 것들입니다. 자, 사 번. 자, 법인이 광고 선전 물품을 불특정 다수인에게 기증하기 위하여 지출한 비용은 접대비로 보지 아니한다. 맞죠? 여기 불특정 다수인, 이게 중요한 거죠.
자, 만약에, 어, 이런 물품을 특정인에게, 특정인에게 귀속을 시켰다면 접대비로 보는 게 맞는데, 불특정 다수인에게 뿌리게 되면 접대비가 아니고 판매 촉진비, 뭐 안 그러면, 어, 어떤 뭐, 뭐 광고비, 뭐 이런, 이런 계정들을 사용해서 한도 없이 비용 처리를 해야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어, 십일 번 문제는 일 번이 틀렸습니다. 자, 십이 번. 요거는 소득세법 문제네요. 자, 소득세법상 일용 근로자의 근로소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건설업에 종사하는 자로서 동일한 고용주에게 일 년 이상 고용된 자는 일용 근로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자, 건설업은 일 년 기준이 맞죠? 자, 이 번. 일용 근로자에 대한 근로소득공제는 일일 십만 원으로 한다. 자, 원래는 십만 원이었는데 법이 변경되어서 하루에 십오만 원으로 변경이 되었지요. 그래서 요거 틀렸습니다. 십오만 원입니다. 자, 일용 근로자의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는 매 분기별로 제출해야 된다. 맞아요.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제출해야 됩니다. 사 번. 일용 근로소득을 원천징수하는 경우 산출세액의 백분의 오십오를 근로소득, 근로소득세 공제한다. 이 표현도 정확한 표현이겠네요. 자, 십삼 번. 자, 다음 중 법인세법상 부당행위 계산 부인을 적용하기 위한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부당행위 계산 부인 문제네요. 자, 일 번. 특수관계인과의 거리에 의해 한다. 그래야지 부당행위 계산 부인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법인의 조세부담이 부당하게 감소되었다고 인정되는 경우여야 한다. 맞아요. 그래, 특수관계인과의 거리에 의하고 조세부담이 부당하게 감소되어야지 부당행위 계산 부인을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삼 번. 조세회피 의사는 필요하지 않다. 예, 맞습니다. 그냥 특수관계인과의 거래이면서 법인의 조세부담이 부당하게 감소가 되었다면 부당행위 계산부인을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 번 법인세법상 열거된 거래에 해당하여야 한다. 아닙니다. 부당이익 계산 부인은 특수관계인과의 거래이고, 그리고 법인의 조세부담이 부당하게 감소되었다고 어, 인정이 되면 그걸로 족합니다. 나머지 거는 어, 그 뭐냐 부당이익 계산 부인 적용 요건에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어, 이제 자, 두 문제가 이제 남았네요. 자, 우리 이제 부가가치세법 문제 하나, 그리고 조세특례제한법 문제 하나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잠시 쉬었다가 삼 교시 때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만나요.